10월 말 11월 달 정도에 많은 ETF 승인들이 지금 기다리고 있습니다. SEC에 출원한 코인 종류만 해도 지금 15개가 넘어요. 그리고 이게 순차적으로 승인이 이제 발표될 겁니다. 그러면 이때 10대 메이저 알트코인들이 오를 가능성이 커요. 과거에는 사실은 대부분의 알트코인이 수혜를 받았는데 이제는 그렇게 되지 않을 겁니다. 시장에서 검증받았다라는 얘기는 수익성이 있다거나 유틸리티가 확인이 됐다거나 혹은 앞으로의 개발 과정이 크게 주목을 받는다거나 커뮤니티 생태계가 강화된다거나 하는 이러한 코인들 위주로 올라가게 될 겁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DeFi RWA와 더불어서 AI 에이전트를 꼽습니다.
네, 보통 비트코인 시장이 이렇게 한번 확 오른 다음에 그 다음에 알트코인 시장이 열린다 이런 말 정말 많이 하는데 지금 알트코인 시장 흐름 어떤 모습으로 흘러가고 있을까요?
예, 우선 우리가 알트코인 불장을 보려면 알트코인 불장은 오는 순서가 있습니다. 그러니까는 처음에는 먼저 비트코인이 치고 올라가요. 그 다음에는 이 흐름이 이더리움으로 연결돼서 그 다음에는 이더리움이 치솟으면서 그 dominance 비중이 굉장히 올라갑니다. 이때 중요한 거는 dominance 비중이 바뀔 때 비트코인이 가격이 폭락해서 이더리움 비중이 올라가는 게 아니고 비트코인은 어느 정도 자기 자리를 견제해주면서 비트코인으로 들어올 자본이 이더리움으로 향하면서 이더리움 비중이 올라가는 거예요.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이더리움이 이렇게 치고 올라가면 그 뒤를 이어서 10대 메이저 알트코인들이 가격이 오릅니다. 그리고 메이저 알트코인이 올라가면 그 생태계에 있던 토큰들은 그보다 훨씬 더 많이 올라가요, 가격이. 그리고 이렇게 시장 전체가 이제 달궈지기 시작하면 그 다음서부터는 테마별 순환매가 시작됩니다. 예를 들어서 뭐 DeFi, RWA, 뭐 AI 에이전트, 뭐 GameFi 뭐 이런 식으로 그 기간이 길진 않은데 이게 순환매가 돌면서 시장에서 검증받고 각광받았던 코인들이 시세 형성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나중에는 이게 중소형 알트코인으로도 온기가 퍼져나가는데 문제는 앞으로 올 알트코인은 과거에는 사실은 대부분의 알트코인이 수혜를 받았는데 이제는 그렇게 되지 않을 겁니다. 시장에서 검증받았다라는 얘기는 수익성이 있다거나 유틸리티가 확인이 됐다거나 혹은 앞으로의 개발 과정이 크게 주목을 받는다거나 커뮤니티 생태계가 강화된다거나 하는 이러한 코인들 위주로 올라가게 될 겁니다.
그런 의미에서 지금은 어느 정도 시점에 와 있냐면 바로 초기 단계인 비트코인 가격이 큰 하락 없이 이더리움 비중이 지금 증가한 거예요. 그러니까 비트코인 같은 경우 보면은 과거에 한 67까지 비중이 올라갔는데 지금은 한 57 정도예요. 그런데 비트코인 가격이 빠져서 이렇게 비중이 줄어든 건 아니고 이더리움이나 다른 쪽 코인들 가격이 많이 올라갔기 때문에 상대적으로 비트코인은 가격은 괜찮은데 비중이 이렇게 줄어든 거고, 반대로 최근 들어와서 이더리움이 굉장한 상승세에 있습니다. 이더리움은 얼마 전까지만 해도 dominance 비중이 한 7%뿐이 안 됐어요. 그런데 지금은 한 13% 정도 됩니다. 그러니까 시총이 거의 2배 정도 오른 거예요. 그러니까 바로 요 상태까지만 와 있습니다. 아직 10대 메이저 알트코인으로 온기가 번져나가지 않았어요. 그래서 오히려 시장에서는 이거 진짜 알트코인 불장 오는 거야? 아니면 오다가 이제 만 거야? 라는 시각이 있어요. 그런데 제가 보기에는 이게 언제 오냐면 10월 말 11월 달 정도에 많은 ETF 승인들이 지금 기다리고 있습니다. SEC에 출원한 코인 종류만 해도 지금 15개가 넘어요. 그리고 이게 순차적으로 승인이 이제 발표될 겁니다. 그러면 이때 10대 메이저 알트코인들이 오를 가능성이 커요. 이게 한 10% 정도는 오르지 않겠느냐라고 이제 생각이 들고, 그렇게 되면 이 생태계에 있는 밈코인이나 토큰들 가격이 급등합니다. 그러니까 메이저 코인이 한 10% 오르면 생태계 토큰들은 한 20% 정도 올라요. 이런 식으로 오르고 그 다음서부터 유망 테마별로 순환매가 이루어지면서 그것들이 쑥쑥 자라게 될 겁니다. 하여튼 이런 경우를 통해서 이제 알트코인 불장의 트리거가 당겨지는 건데, 그런데 알트코인 불장이 정말 살아나려면 유동성이 뒷받침되어져야 됩니다. 과거 2017년 불장이나 2021년 불장도 이게 유동성이 뒷받침된 유동성 장세였어요. 그러니까 2017년 같은 경우는 글로벌 금융위기 이후에 미국 연준의 통화 발행량이 가장 피크를 치고 있을 때입니다. 그러니까 8천억 달러 정도였던 미국의 본원 통화 발행액이 이 시기에 4조 2천억 달러까지 올라가요. 그리고 2021년 불장은 2020년 팬데믹 사태로 인해서 이때 엄청난 유동성이 또 풀립니다. 그래서 2021년 불장도 정말 유동성의 힘을 많이 받은 거예요. 실제로 시장에서 돈이 많이 풀리면 자산 가격은 올라가게 돼 있습니다. 그런데 그 중에서도 위험자산이라고 일컫는 암호화폐 시장이 가장 <clears throat> 빨리 달궈지면서 가장 많이 올라가요. 기본적으로 돈이 흔하면 사람들이 안전자산과 위험자산의 경계가 허물어집니다. 그러니까 시중에 돈이 적을 적에는 적은 돈으로 살만한 거를 엄선해서 사야 되기 때문에 이때는 안전자산 위주로 사는 거고, 시장에 돈이 많아서 주머니가 두둑해지면 그때부터는 씀씀이가 커지면서 위험자산, 안전자산 가리지 않고 사람들이 투자를 하게 되는 거예요. 그런데 그렇다면 앞으로 유동장세는 어떻게 될 것 같냐? 그거를 봐야 되는데 앞으로 유동장세도 굉장히 커질 겁니다. 우선 몇 가지를 말씀드릴 수 있는데, 기본적으로 지금 연준은 아직 긴축을 풀지 않고 긴축을 진행 중이에요. 그래서 연준의 본원통화 발행액을 보면 9조 달러까지 올라갔다가 지금 한 6조 6천억 달러 정도로 줄어들고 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시중에 광의의 통화량, 즉 M2 발행액은 지금 22조 달러를 넘어서서 사상 최대치를 갱신하고 있습니다. 그럼 지금 시중 유동성은 계속 늘어나고 있는 거예요. 그렇다면 앞으로는 이게 더 늘어날 거예요. 왜 더 늘어나냐 하면, 우선 연준이 지금 올해만 해도 금리 인하를 두 번 더 하겠다라고 점도표에서 지금 밝히고 있고, <clears throat> 또 하나는 얼마 전에 파월이 긴축 종료를 시사했습니다. 이젠 더 이상 시장의 유동성을 빨아들이지 않겠다라는 얘기고, 세 번째는 어쩌면 이게 가장 중요한 얘기인데, 지난 6월 달에 대형 은행들의 자기 자본 비율을 낮춰줬어요. 5%에서 3.5%로 낮춰줬는데, 이게 어떤 의미를 갖고 있냐면 자기 자본 비율이 5%에서 1.5%만 낮춰줬을 뿐인데도 은행의 신용 창출 능력이 40%가 증가를 합니다. 즉 그 얘기는 뭐 대출을 40% 많이 해주든 아니면 시장에서 국채를 은행 자산의 한 40% 정도 더 사주든 하여튼 어떤 형태로 유동성이 증가를 할 겁니다. 이게 지난 6월 달에 완화를 해줬기 때문에 보통 한 6개월 후에 시장에서 효과를 나타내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올 12월이나 내년 초서부터 본격적으로 시중 유동성이 많이 늘어날 거예요. 그리고 재정정책적에서 보더라도 올해 신규 국채 발행액이 2조 2천억 달러나 됐어요.
2조 2천억은 굉장히 큰 돈입니다. 미국의 연간 예산이 한 7조 정도 돼요. 근데 세금으로 걷어들이는 거 한 5조 정도 됩니다. 이 모자란 걸 국채로 발행해야 되니까 한 2조 정도는 앞으로도 매년 신규 국채가 발행될 겁니다. 그리고 여기에다가 이제 감세 법안이나 이런 걸로 인해서 모자란 부분을 추가해서 한 2조 2천억 정도 되고, 또 하나는 앞으로 1년 내에 만기가 도래하는 국채가 자그마치 사상 최대인 9조 달러가 됩니다. 이 9조 달러가 대부분은 롤오버가 될 겁니다. 하지만 롤오버 되지 않고 종료시키고 사회로 풀려나오는 유동성도 꽤 될 거라고 예상이 됩니다. 하여간 이런 통화정책과 재정정책이 맞물리면서 시중에 유동성이 계속 불어날 걸로 보이기 때문에 그런 유동성 장세가 알트코인 불장을 다시 한번 일으킬 충분 조건이 되는 거죠.
그럼 2021년 같은 불장이 또 다시 올 거라고 기대를 해봐도 될까요?
2021년 같은 불장이 다시 올 거라는 건 단언할 수 없는데, 그러니까 일단 요건은 갖춘 거예요.
네.
그러니까 ETF로 인해서 메이저 알트코인이 오를 수 있다라는 이런 요인하고 그 뒤를 유동성 장세가 받쳐줄 수 있다. 그런데 과거처럼 그렇게 몇백 배씩 오르기는 힘들 거예요. 과거에는 원래 초창기에 2017년도에는 그때 엄청 올랐어요. 그때 리플이 자그마치 640배 올랐어요. 2017년도에. 근데 지금은 설사 유동성이 풀린다 그래도 그렇게 우리가 예상을 할 수 없어요.
네.
이제는 점점 성숙해가는 시장이거든.
네.
그건 초창기 때 얘기고, 그 2021년 같은 데도 사실 많이 올랐죠. 2021년도도 많이 올랐는데 내가 몇 배나 올랐는지는 확실히 기억할 수 없는데 그때 비트코인 같은 경우는 19,000불인가에서 69,000불까지 한 3배 정도 올랐을 거예요. 비트코인이. 그리고 알트코인은 훨씬 그보다는 훨씬 더 올랐어요. 그런데 이번 세 번째 불장이 온다면 아마 그때만큼은 안 되고 이제 점점 성숙된 시장이기 때문에 하여튼 오르긴 오를 겁니다. <laughs>
그럼 이제 비트코인과 리플처럼 이제 명확한 내러티브가 있는 코인 외에 약간 성장 잠재력이 있는 top 3 알트코인 테마를 꼽자면 뭐가 있을까요?
저는 개인적으로 DeFi RWA와 더불어서 AI 에이전트를 꼽습니다. AI 에이전트를 꼽는 이유는 분명 이 분야가 앞으로 뜨긴 뜰 텐데 처음에 이 분야가 나왔을 때 묻지마 투자가 나오면서 엄청나게 돈이 이쪽으로 쏠렸었어요.
그런데 올해 초에 이 분야가 아주 된통 서리를 맞습니다. 그래서 보통 50% 내지 많은 건 90%가 폭락을 했어요. 즉, 한번 이러한 시련의 시기를 견디면서 시장이 정리가 됐기 때문에 앞으로는 기대할 수 있겠다라는 그런 개인적인 생각을 합니다.
그럼 이제 비트코인 투자하는 법과 알트코인 투자하는 법이 이게 조금씩 다르잖아요. 어떻게 투자 전략을 세워야 되고 어떤 차이점을 갖고서는 투자를 진행하면 좋을까요?
알트코인은 근본적으로 변동성이 큰 시장이에요. 그래서 사실은 투자하시는 분들은 가급적 이렇게 변동성이 큰 코인에는 노출되지 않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수익률 차이도 큽니다. 여러분들 뭐 대박을 치는 알트코인들을 많이 보니까 알트코인의 마음이 끌리겠지만 사실은 수익률 측면에서 보면 비트코인의 수익률이 훨씬 좋아요. 장기적으로 보면. 이 말씀을 왜 드리냐면 이게 메이저 알트코인을 제외한 기타 알트코인 dominance 추이인데 이 알트코인을 보면 2022년 이후 최근 3년까지 당시 비중이 한 18% 정도 됐는데 지금은 7%뿐이 안 됩니다. 그러니까 한마디로 몇 개 안 되는 알트코인이 대박을 치는데 우리가 정신을 뺏기는데 알트코인 전체를 보면 이게 반토막도 더 난 거예요. 18에 반토막이면 9인데 9도 안 되고 지금 7에 와 있기 때문에 한 전체적으로 60% 정도의 손실을 본 겁니다. 반면 이 시기에 비트코인은 어떻습니까? 아시다시피 계속 dominance 비중이 올라가면서 비트코인은 계속 수익을 내줬어요. 그래서 외국 사람들은 대부분 투자의 중심에 비트코인을 한 60% 두고 나머지 40%로 알트코인을 운용을 하는데 우리 같은 경우는 비트코인을 중심에 한 20% 두고 나머지 80%로 알트코인에 투자를 하기 때문에 대부분 요번에 이러한 마의 금요일 급락장에서는 대부분 손실을 많이 봐요. 그래서 결국 이 시장을 떠나는 사람이 많습니다. 근데 중요한 거는 끝까지 살아남는 게 중요한 거거든요. 끝까지 살아남으려면 변동성 코인 비중을 줄여야 되고 선물이나 파생상품을 쳐다보지 말아야 됩니다. 중요한 거는 살아남는 게 중요한 거예요. 그래서 저는 이 알트코인 투자에 있어서는 가급적 비트코인을 중심에 두고 그 다음에 비중을 적절하게 방어를 하십사라는 말씀을 드리고, 하여튼 중심 코인은 3대 코인이 중심이 돼야 되고, 그것도 비트코인 dominance 비중대로 비트코인 57, 이더리움 13, 리플 5 이렇게 갖고 있고, 나머지 25%만 내가 알트코인 투자를 하겠다, 기타 알트코인을 하겠다라는 마음가짐이 있어야 여러분들이 정말 오래 살아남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너무 대박을 꿈꾸면서 알트코인을 쫓아가지 마십시오. 왜 그러냐면 알트코인의 99%는 앞으로 없어질 코인들입니다. 시장에서 검증받지 못하고 scam 코인들도 많아요. 그건 사기성 코인들도 많다는 거예요. 백서만 그럴듯하게 쓰고 전혀 백서에는 뜻이 없고 한탕 하려는 코인들도 시장에는 정말 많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알트코인은 최소한의 비중으로 같이 가지면서 투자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그럼 만약 알트코인 투자를 한다면은 약간 시총이 높은 순으로 투자를 하는 게 그나마 현명한 투자 방법일까요?
꼭 그렇지만은 않죠.
아, 그래요?
그러니까 제가 알트코인을 선별하는 이유는 시총보다는 ETF 승인 가능성이 있는 거, 물론 이건 시총이 높은 거에 속하겠죠. 그 다음에 유망 테마에 가장 성장성이 높을 거라고 생각하는 거, 혹은 대장 코인 같은 거 한 3개 정도. 그런 식으로 한 6개 정도로 엄선해서 하시는데, 그러니까 이게 시총수는 아닐 거예요.
근데 또 이제 많은 분들이 매수는 그나마 쉬운데 매도하는 게 어렵다고도 많이들 말씀하세요. 약간 교수님만의 매도를 잘하는 방법이 있을까요?
저는 계속 말씀드리지만 3대 코인은 적립식 장기 투자하기 때문에 매도를 안 할 거고요. 그 다음에 기타 알트코인은 여러분들이 마음 편하게 하시려면 120일 이평선을 내려가면 그때는 죄 파세요. 그리고 120일 이평선을 다시 뚫고 올라올 때 그때 다시 사십시오. 그러니까 그러한 투자 방법도 있다라는 거를 기억하시면서 마음 편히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사실 적립식 장기 투자가 사실 가장 마음 편한 거예요. 이거 뭐 차트 들여다볼 필요도 없고 뭐 뉴스 쫓아다니고 거시경제 지표 쫓아다니지 않아도 매월 돈 되는 것만큼 조금씩 사는 거고, 이 기타 알트코인은 평소에는 rebalancing 투자법을 하다가 정말 시황이 안 좋아서 이것들이 120일 이평선을 뚫고 내려간다. 그러면 그때는 죄 팔고 쉬시면 됩니다.